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6년 1월 9일 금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783일째입니다. 아싸! 그럼 오늘도 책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 할지라도 군주에게 그만두라고 충고하는 건 좋지 않다. 배우를 양성하려는 자는 무한한 인내심을 가져야 한다. 중요한 것은 결코 다 소진되는 일이 없는 재산을 이루는 걸세. 자신의 힘을 유용한 것에 집중하게. 자네에게 맞지 않는 모든 일은 그만두게. 오늘 아침 책을 읽으면서 오늘 또 나의 목표를 위해서 나의 하루를 계획하고 실천한 후 하루를 보내야 되겠다고 계획을 세웠습니다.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아침 일찍 일어날 수 있음에 감사함이 있습니다. 내 삶의 원칙, 아침 긍정확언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내 삶의 원칙 1. 주도적이고 성장 가능한 나다운 행동. 2. 긍정적이고 감사 가득한 이타적인 마음. 3. 편안하고 솔직하고 다정한 감정 표현. 아침 긍정확언 1. 나는 타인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친다. 나는 미라클 모닝을 2000일 성공했고 아침 긍정확언을 1000일 성공했다. 2. 나는 몸과 마음이 건강하다. 나는 운동을 1000일 동안 했고 명상을 1000일 동안 했다. 3. 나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나는 배움을 통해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이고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선택할 수 있으며 이 둘을 구별할 지혜를 가지고 있다. 4. 나는 열정이 가득한 내 삶의 주체자이다. 나는 내 가족을 사랑하고 내 일을 사랑한다. 5. 나는 부자다. 난 돈과 나눔을 사랑한다. 나는 돈 공부를 1000일 동안 했고 1000번 나누었다. 6. 나는 모든 면에서 건강하게 성장했다. 내 삶, 내 일, 나의 모든 면은 편안하고 솔직하고 다정한 감정 표현을 통해 건강하게 성장했고 내 주변 사람들도 모두 성장했다. 7. 나는 감사함이 가득한 사람이다. 나는 감사일기를 1000일 동안 썼고 감사합니다를 1000번 말했으며 어떠한 일에도 감사한 마음을 갖기로 결심했다. 8. 나는 공부하는 사람이다. 나는 공부를 통해 세상에 대한 지식과 마음이 확장되었고 나의 언어, 나의 영역 또한 확장이 되었다. 나는 공부를 통해 더 잘 도와주고 더 잘 나누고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되었다. 9. 나는 꾸준하게 행동하고 실천하는 사람이다. 나는 다이어리를 1000일 동안 썼다. 10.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내가 꼭 해야 할 세 가지를 반드시 실천하는 하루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